야, 진실불허 이 말이 과연 이 사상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느냐에 대한 정도로, 뭐 시대신주 시대명주 이거는 그냥 광고 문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진실불허 과연 들어갈 수 있느냐? 이 정도로 세게 얘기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고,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해보냐면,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미스테리가 뭐냐면, 능제일체고는 능이 모든 고통을 소멸시켜준다, 없애준다. 모든 안 좋은 것들은 다 없애준다. 거기까지는 별 특별한 게 없는데, 그 다음에 있는 구절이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짧게 한 줄만, 요 한 대목만 가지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거죠. 진실불허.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굉장히 재밌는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게 공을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실체는 없고 작용은 있다. 실체는 없고 작용은 있다. 이거는 마치 제로하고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제로하고 마찬가지예요. 전에도 제가 저 설명을 해드렸죠. 제로하고 마찬가지야. 그래서 제로는 인도에서 저 0이 발견될 수 있는 이유도 내가 여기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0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값은 없고, 그래서 저게 어깨가, 0이 어깨가 붙어도 아무 작용을 못하고, 작용은 자기 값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앞에 다른 놈하고 붙기만 하면 그 값이 엄청나게 바뀌고, 뭐 1이 붙든 2가 붙든 3이 붙든 뭐 붙으면 그 단위가 엄청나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자기 값은 없고 작용만 있는 게 0이거든. 작용만 있는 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반야 공사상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핵심 중에 핵심인데, 그거는 허망하지 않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변화하지 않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모든 것은 변화한다. 이 무상이라고 하는 게 모든 것은 항상한 것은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변화한다는 것이, 모든 것은 변화한다. 변화한다. 그런데 이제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모든 것은 변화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동의할 수 있는데, 시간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은 변화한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는 진리냐? 안 변하는 거냐? 이것도 변화하는 거냐에 대한 지금 논점이에요. 이거는 되게 재밌는 논점이거든. 그러니까 모든 것은 변화한다. 그것도 변화하는 거냐? 그 말 자체도 변화하는 거냐? 그러면 이것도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건 아니잖아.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모든 것은 변화한다는 그것은 변화하지 않아 라고 하면, 그러면 모든 것은 변화한다라고 하는 전제 자체에 너는 위배되는 말을 하는 거잖아.
지금 그 얘기예요. 이거 희랍철학에서 나오는 거라니까. 우리 식구들은 전부 거짓말쟁이에요 라고 말하는 게 나오는 거죠. 이거 뒤에까지 계속 나오는 문제입니다. 우리 집 식구들은 전부 거짓말쟁이에요. 그러면 나도 우리 집 식구에 속하기 때문에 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나는 거짓말을 한다라고 하는 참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이 지금 거짓말이냐, 거짓말이 아니냐에 대한 논점이 붙는 거예요. 이거하고 똑같은 논점이 어디서 붙냐면 화두에서도 붙어. 간화선에서 화두를 잡을 때 화두는 허망한 거냐? 화두 자체도 쓸모가 없는 거냐? 아니면 화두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기 때문에 화두는 어떻게 또 다른 모든 것들을 깨트리는 건데, 모든 것을 깨트리는 건데 그 깨트린다는 그 자체는 안 깨지는 거냐? 에 대한 문제가 붙는 거예요. 그리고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해드렸었지. 회쟁론이나 이런 데 같은 데 보면 나오는 얘기인데 낙서금지를 낙서로 볼 거냐에 대한 문제지. 낙서금지는 낙서냐? 낙서가 아니냐? 낙서를 방지하기 위한 거니까 저거는 낙서가 아닌 거 아니야? 하지만 일반 이런 하얀 벽이라고 가정을 하면 낙서금지도 낙서지. 화두도 마찬가지예요. 화두가 실체냐? 진짜 쓸모가 있는 거냐? 화두도 방편이면 그럼 굳이 화두를 들어야 될 필요가 있냐? 똑같은 얘기를 지금 다 하는 거예요. 이 논점이. 이게 철학적으로 잘 안 풀리는 논점이에요. 잘 안 풀리는 논점이에요. 이게 이렇게 해도 말이 좀 되는 것 같고 저렇게 해도 말이 되는 것 같고, 화두도 방편이야. 그러면 굳이 화두를 들어야 돼? 이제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화두는 다른 걸 모두 다 모든 번뇌를 깨뜨리고 화두는 안 깨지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야 그러면 그게 뭐 나중에는 장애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낙서금지와 관련돼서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낙서금지라고 써서 낙서를 방지하고 더 이상 낙서가 존재하지 않게 되면 주인이 낙서금지는 지운다. 이렇게 인도 사람들은 생각했거든. 결국 저것도 낙서이기 때문에 지워야 된다. 근데 또 생각해 볼 수 있지. 낙서금지를 지운 뒤에 낙서가 생기면 어떻게 할래? 이게 이제 또 반복되는 거거든. 어렵지? 듣고 있으니까 어렵지? 그래서 우리 같이 밥 먹고 이 짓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반야심경에도 이 구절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은 실체가 없고 자용만 있으면 모든 것은 변한다는 거하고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 물론 약간 다르긴 한데 거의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돼. 그런데 이 반야바라밀은 안 변한다라고 말해요. 이거야말로 진짜 진실에서 허망한 게 아니야. 이거는 절대 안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것은 변화한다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것은 변화한다는 이 말 자체는 변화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과연 타당하냐에 대한 논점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이 구절에 주목한 사람은 아마 나밖에 없을걸? 이거 딴 사람들은 잘 주목을 안 해. 이런 구절에 대해서. 오히려 이 내용 가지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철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까? 물론 얘기하는 이유는 알아. 이 앞에 약 파는 거랑 이런 식의 얘기하는 건 알아. 왜? 이게 새로 등장을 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최고예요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코로나 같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뭐 복잡한 뭐 변이가 있고 그러는데 내가 후발주자로 새로운 약을 만들었어. 뭐 치료제든 안 그러면 뭘 만들었어. 백신을 만들었어. 그러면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우리 약은 야, 너네는 이게 접종을 뭐 맞아야 되고 뭐 부작용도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우리 약은 부작용도 많아봐야 하루고 길어야 하루고 프로테인상 거의 별로 잘 안 나와. 뭐 이런 게 있어야 먹어주지 않을까? 후발주자로 만들었는데 똑같아. 그러면 아니, 셀트리온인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그쪽 제약회사, 우리나라 제약회사도 치료약을 만들었대잖아요. 치료약 만들었대잖아요. 그 머크라고 하는 회사에서 치료약을 만들어서 뭐 한동안 이슈가 됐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만들었대요. 근데 만들었는데 이거는 링거 맞듯이 맞아야 된대. 그러면 씨 어떤 놈이 사? 야, 저쪽에서는 알약으로 먹는데 링거 맞으면 이거 미쳤냐? 그거 맞고 있게? 아니 그렇잖아. 딱 봐도 망하는 각이잖아. 먼저 나왔으면 그나마 좀 될 것 같은데 늦게 나온 놈이 주사로 이렇게 그것도 주사같이 이렇게 한번 딱 쑤셔가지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혈관으로 이렇게 침투시키면 이거는 링거라는 뜻이거든. 링거 뭔지 알잖아요. 1시간 정도 이렇게 자빠져 있어야 되거든. 아니 그것도 빨리 맞는 사람이 그거예요. 그것도 제가 전에 맞을 때 좀 빨리 맞으려고 그걸 했더니 팔이 시원해지더라. <laughs> 팔 이거 좀 세게 열어놓으니까 팔이 쎄해져. 왜냐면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러다 가나 내가 <laughs> 이런 생각을 했거든. 피하고 좀 섞여야 되는데 국물이 너무 많은 거지. 건더기는 별로 없고 뭐 그런 상황인가 봐. 그래서 그러니까 먼저 만들었는데 이쪽은 알약, 늦게 만들었는데 혈관 주사.
이러면 얘네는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 만든 사람이 혈관주사. 그러면 뒤에 만든 사람이 우리는 알약. 이러면 먹어주겠지. 대신에 홍보를 해야지. 우리 건 더 편한 거고 그냥 한 두어 번 뭐 먹기만 하면 끝나. 이렇게 되면 끝이잖아요. 여기서도 그걸 지금 약을 파는 거야. 후발주자로서 약을 팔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지금 고단위 약이거든. 야, 진실불허 이 말이 과연 이 사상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느냐에 대한 정도로, 뭐 시대신주 시대명주 이거는 그냥 광고 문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진실불허 과연 들어갈 수 있느냐? 이 정도로 세게 얘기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고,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해보냐면 아지아지 바라아제 바라승아지 보지사바가 늦게 나온 거 아니야? 되게 늦게 나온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전에부터 계속 있었던 진언, 이 반야부 안에서 돌아다니는 진언이 아니고 누군가 뒤에 만든 진언 아니야? 뒤에 만드니까 세게 광고를 하는 거지. 그냥 추정이야, 추정. 근거는 없어. 근거는 없어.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하는 게, 공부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그냥 다 있는 자료만 가지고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있는 자료를 최대한 봐서 누수가 안 나게 하고 그 나머지의 공백 부분이 있어요. 이게 다 옛날 것들은 다 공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소 퍼즐로 얘기하면 이게 이제 퍼즐 이렇게 해갖고 다 하나씩 맞추잖아요. 근데 그게 다 완변된 퍼즐이 있는 거지. 그 완료된 퍼즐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떠드는 게 완료된 퍼즐이에요. 그리고 지나면 그때부터는 공백이 생기기 시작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밥 먹다가 오늘 무슨 얘기했어? 그럼 서로 안 맞아, 아우가. 벌써 퍼즐들이 하나씩 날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오래되면 더 많이 날아가고 나중에는 있는 게 몇 개 없어. 그래서 원 그림이 뭔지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아예 너무 없으면 사람이 그 그림을 찾으려는 생각 자체를 안 해. 근데 그림들의 이 부분도를 보니까 부분도가 다 그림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림 배경 지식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그러면 직소 퍼즐이 한 10%나 20%만 있어도 야, 저거 무슨 그림 같아? 저거 뭐 같아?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지만 그거는 정답이 아니고 추정입니다. 정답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정답은 이미 경기가 끝난 거야. 그래서 새로운 걸 주장을 할 때는 사실은 근거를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짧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약을 파는 걸로 봐서는 뭔가 새롭게 대두된 생각보다 근거가 약했던 게 아닌가? 반야사상 안에서 약했던 게 아닌가에 대한 뭐 이런 생각들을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냥 뇌피셜이야. 그래서 두 종류의 뇌피셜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저렇게 그냥 국뽕 맞아가지고 막 취한 사람들의 뇌피셜은 그건 소설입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는 뇌피셜은 자료를 최대한 맞춰서 그것에 근거한 뇌피셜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원판을 다 찾을 수 있느냐. 이제 끝까지 나중에 나오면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전에 그 신미가 한글을 만들었느냐, 신미대사가 한글을 만들었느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조선의 임금을 너무 그렇게 만만하게 보지 마요. 조선의 임금은 도장 찍을 일만 해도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상의 기업의 사장만 돼도 도장 찍어야 되고 행사 나가야 되고 기본들이 있어. 그거를 한글이 그렇게 만만한 문자가 아니에요. 언어를 하나 체계적인 걸 하나를 만들면 오늘날에도 천재들이 다 들러붙어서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냥 이렇게 노래 작곡하듯이 시 짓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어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뭔가 실무팀이 있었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신미 스님이 만들었다는 생각도 안 해. 신미 밑에 있는 사람이 만들었을 거야. 그 팀에서. 그리고 그 팀장 정도의 역할을 신미 스님이 했겠지. 그리고 그렇게 돼도 다 임금이 함께 돼요. 삼성에서 반도체를 누가 했느냐? 이건희 회장이 그걸 다 밀어붙여서 한 거지. 경복궁은 흥선대원군이 지은 거고. 그러니까 명령하는 사람이 리더인 거지. 그리고 그 사람 이름을 지어주는 거지. 절대 그렇게 안 돼. 세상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밑에 사람까지 안 나와. 삼성의 반도체 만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진짜 집단지성으로 해서 만드는 거지. 아니, 그렇지 않겠어요? 그거? 뻔한 거지. 누가 한 명이 천재라도 아무리 천재라도 그건 안 될걸? 응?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해보는 거지. 근데 거기서 이제 최대 문제점이 뭐냐면 증거 있냐로 나왔을 때 답이 없어요. 추정으로서 야, 세상에 어떻게 하나의 문자를, 그것도 고등한 문자를 만드는데 임금이 정무 보면서 여가 시간에 만드냐.
그게 뭐하고 똑같은 얘기냐면 대통령이 전 세계 히트곡 한 100개 이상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직무 보는 여가에 작곡한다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고흐 같은 그림을 그리는데 그게 가장 바쁜 사람이 그걸 하고 있는 거야. 야, 그러면 누군가 대신한 거지. 대신한 거지. 그게 말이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합리적 의심이지. 합리적 의심이지. 예. 그러니까 그냥 노래 짓고 이런 거는 천재적인 영감이 있으면 할 수 있어. 그거는 쉬는 시간에도 할 수 있어. 화장실 가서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영감이 있으면 돼. 근데 언어는 영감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언어를 만든다고 하는 나라가 몇 없어. 그냥 생각을 해봐. 없어. 쓰는 언어 자체가, 문자가 몇 없어요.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거에 대한 100% 증거 있냐? 라고 말했을 때 증거가 없죠. 이런 뇌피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완전 구라 뇌피셜이 아니고 합리적으로 추론해가는 몇 개의 단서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론해 갈 수는 있지만 네가 그걸 단정할 수 있냐? 못해요. 그래서 그냥 뇌피셜이 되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게 발굴되지 않으면, 관련된 새로운 자료가 발굴되지 않으면 사실은 더 이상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이것과 관련해서 아무튼 굉장히 미스테리한 건 맞아. 너무 길게 약을 팔고 있고 진실불허라고 하는 말은 이 전체 흐름하고 사실은 튕겨요. 튕겨. 이건 어떤 실체적 개념이거든. 여기서 얘기하는 건 계속 실체는 없어 라고 말하다가 갑자기 실체적 개념 얘기를 여기서 유일하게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반야부와 관련된 새로운 어떤 반야부 안에서 새롭게 주장하는 파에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어요. 그리고 그것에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방증 자료로 될 수 있는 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반야부가 600권이나 되는데 관세음보살이 안 나오는데 갑자기 반야심경에만 관세음보살이 나온다더라. 그러니까 뭔가 약간 흐름이 다르구나. 그리고 이 진언을 무진장 강조하고 싶었는가 봐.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일종의 그 당시에 신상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를 세게 때리는 거지. 광고를 세게 때린다는 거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그 전에 잘 몰랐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 이미 다 알고 있으면 방탄은 광고를 안 때려도 돼요. 우리나라에서. 맞지? 근데 내가 신인 가수야. 신인 가수 치고는 너무 늙었구나. 그럼 광고를 때려야겠지. 기획사에서. 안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광고를 지금 너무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새로 만들어진 그 당시 신상 주문이 아니었을까라고 그냥 추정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반야경을 가지고 마하반야 바라밀이라고 하는 것 자체로 권위를 실어서 이 자체도 진언이야 라고 말하고 그것에서의 또 다른 진언을 한 번 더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언, 이 반야바라밀, 어떻게 보면 반야부에서의 최고 핵심은 반야부가 600권이나 되는데, 반야부의 핵심은 반야바라밀이고 그것에서의 핵심은 요 진언이야. 지금 이렇게 연결을 두 번에 걸쳐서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구조상으로만 보면. 그리고 이런 거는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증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야, 증명하려면 뭐가 좀 이렇게 자료가 좀 있어야 앞뒤를 맞춰가지고 이제 아구를 맞출 건데 너무 짧잖아. 뭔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거와 똑같아요. 인더스 문명에도 문자가 있어요. 하지만 인더스 문명의 문자는 해독되지 못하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개수가 많지 않아. 많으면 그것에서의 공통점을 찾아가지고 이게 어떤 의미로 쓰이는 것 같다 이러면서 언어학자들이 쫙 찾아내기 시작하는 거거든. 그래서 나중에 해석을 해버려요. 근데 오늘날까지도 해석이 안 되는 이유는 발견되는 개수가 많지 않아. 문자의 개수가. 사용되는 거라든가 이런 게 뭐 많아야 되거든요. 자료가 축적돼야 그걸 뽑아내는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가지고 100% 답을 낼 수 있느냐? 아, 못 내. 하지만 우리가 또 명탐정 코난이잖아요. 예, 코난의 필로 봤을 때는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야바라밀의 주, 이것도 진언이고 이것도 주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 반야바라밀 자체, 아니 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이 전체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허 이 자체가 다 얘에 대한 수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보통은 그렇게 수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거를 하나 한번 끌어당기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넣어서 땡긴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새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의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냥 땡기는 게 아니고 네가 기존에 이거 알고 있지? 이것이야말로 최상이야 라고 한번 강조를 해주고 그 중에서도 또 다른 엑기스로서의 또 최상이야 라고 해서 지금 이 진언을 강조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새로 만들어서 약 팔면 비슷하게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반야바라밀다의 주를 말하면, 반야바라밀다의 진언을 말하면 그 진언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다 라고. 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는 이제 다음 시간에 요거 하면 이제 끝나겠네. 장사 끝났네. 한 1년 동안 한 것 같은데 누가 나한테 그렇게 어떤 놈이 댓글을 달아놨던데 반야심경 한다고 <laughs> 오만 쓸데없는 소리 다 해가지고 씨 도대체 얼마나 가야 <laughs> 뭐 열 몇 편을 봤는데 아직도 넌 제목하고 있더라 이렇게. <laughs> 너 아직도 제목. <laughs> 인생이 다 그렇지. 그러면 씨 이거를 내가 요거를 공식처럼 계속 이렇게 막 해석만 해주면 어떤 놈이 보냐? 까놓고 얘기해서 지루한데. 예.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고 다음 시간 정도에 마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